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워머의 구멍가게 워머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하루도 즐겁고 뜻깊게 마무리하셨나요? 아, 저는 요즘 걱정이 너무 커요. 네, 코로나가 점점 심해져서 너무 걱정인데 잠잠해질 여력이 없네요, 진짜. 어, 모두들 손 잘 씻고 마스크 꼭 쓰고 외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몸은 소중하니까요. 예. 아, 오늘은 저번과 다르게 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유치환 선생님의 시인데요. 음, 비록 광복절은 지났지만 항상 잊지 말자는 의미에 이렇게 뜻깊은 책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 총 오십 개의 시가 이 책 안에 있는데 다 읽을 예정은 아니고요. 이 안에서 제 나름대로 어, 선정한 열일곱 개, 그러니까 제가 마음에 들었던 열일곱 개의 시를 낭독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항상 좋은 영상으로 그리고 좋은 낭독으로 좋은 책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움. 오늘은 바람이 불고 나의 마음은 울고 있다. 일찍이 너와 거닐고 바라보던 그 하늘 아래 거리연만은 아무리 찾으려도 없는 얼굴이요. 바람 샌 오늘은 더욱 너 그리워. 진종일 헛되이 나의 마음은 공중의 깃발처럼 울고만 있나니. 오, 너는 어디매 꽃같이 숨었느뇨.
행복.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길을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생명의 서 일 장. 나의 지식이 독한 회의를 구하지 못하고 내 또한 삶의 애증을 다 짐지지 못하여 병든 나무처럼 생명이 부대낄 때 저 머나먼 아라비아의 사막으로 나는 가자. 거기는 한 번 뜬 백일이 불사신같이 장렬하고 일체가 모래 속에 사멸한 영겁의 허적에 오직 알라의 신만이 밤마다 고민하고 방황하는 열사의 끝. 그 열렬한 고독 가운데 옷자락을 나부끼고 허울로 서면 운명처럼 반드시 나와 대면케 될지니. 하여 나란, 나란 생명이란 그 원시의 본연한 자태를 다시 배우지 못하거든 차라리 나는 어느 사구에 회한 없는 백골을 쪼이리라.
바위. 내 죽으면 한 개 바위가 되리라. 아예 애련에 물들지 않고 회로에 움직이지 않고 비와 바람에 깎이는 대로 억년 비정의 한묵에 안으로 안으로만 채찍질하여 드디어 생명도 망각하고 흐르는 구름 먼 원래 꿈꾸어도 노래하지 않고 두 쪽으로 깨뜨려져도 소리하지 않는 바위가 되리라. 울릉도. 먼 심해선 밖에 한 점 섬 울릉도로 갈거나 금수로 굽이쳐 내리던 장백의 맷불이 방울 띄어 애달픈 국토의 막내 너의 호젓한 모습이 되었으리니 책망한 물굽이에 금시에 지워질 듯 근심슬이 떠있기에 동해 쪽빛 바람에 항시 사념에 머리 곱게 씻기우고 지나 새나 무트로 무트로만 향하는 그리운 마음에 쉴 새 없이 출렁이는 풍랑 따라 밀려오는 듯도 하건만 멀리 조국의 사직에 어지러운 소식이 들려올 적마다 어린 마음에 미칠 수 없음이 아 이렇게도 간절함이요. 동쪽 먼 심해선 밖에 한 점 섬 울릉도로 갈거나. 청년가 정양에게. 고추잠자리 고추잠자리 무슨 보람이 이루어져 너희 되었음이랴. 노을 구름 비껴뜬 석양하늘에 잔잔히 눈부신 만호빛 날에는 어느 인류의 쌓은 탑이 아리아리 이에 더 서르랴. 덧없는 목숨임에 소망일랑 아예 같지 않음에 요지경같이 요지경같이 높게 낮게 불타는 나의 노래요 뉘우침이요.
모란꽃 이우는 날. 생각은 종이를 봄비와 더불어 하염없어 뒷산 솔밭을 묻고 넘쳐오는 안개, 모란꽃 뚝뚝 떨어지는 우리 집 뜨락까지 내려. 설령 당신이 이제 우산을 접으며 방긋 웃고 사립을 들어서기로 내 그리 마음 설레이지 않으리. 이미 허구한 세월을 기다림에 이렇듯 버릇되어 삶으로. 그리하여 예사로운 이웃처럼 둘이 앉아 시절 이야기 같은 것 예사로이 웃으며 주고받을 수 있으리. 이미 허구한 세월을 내 안에 당신과 결하여 삶으로. 모라는 뚝뚝 정령 두견처럼 울며 떨어지고 생각은 종이를 봄비와 더불어 하염없어 이제 하마사립을 들어오는 옷자락이 보인다. 가마귀의 노래. 내 오늘 병든 짐승처럼 치운 십이월의 벌판으로 홀로 나온 뜻은 스스로 비노하여 갈 곳 없고 나의 심사를 네게도 말하지 않으려 함이로다. 삭풍의 늠렬한 하늘 아래 가마귀 떼 날아앉은 벌은 내버린 나누어 대지는 얼고 초목은 죽고 온 것은 한 번 가고 다시 돌아올 법도 않도다. 그들은 모두 뚜쟁이처럼 진실을 사랑하지 않고 내 또한 그 거리에 살아 오욕을 팔아 인색돈을 버리려 하거늘 아, 내 어딤에 이 비루한 인생을 육시하려. 증오하여 해도 나오지 않고 날씨마저 질타하듯 치웁고 흐리건만 이 거리에는 다시 돌아가지 않으려노니 나는 모자를 눌러쓰고 가마귀 모양 이대로 황막한 벌 끝에 남루이 얼어붙으려노라.
새에게. 아, 나는 얘까지 내쳐왔구나. 북만주도 풀 깊고 꿈 깊은 허구한 세월을 가도 가도 인기척 드문 여기. 여기만은 외로운 세상에 복된 태양인 양 아낌없는 햇빛에 바람절로 빛나고 절로 구름 흐르고 종일 두고 우짓고 사는 벌레소리 새소리에 옷 입어서 팔에 끼고 아, 나는 드디어 얘까지 왔구나. 마음 외로운 대로 내 푸른 그늘에 앉아 쉬노라면 한 마리 멧새까지와 하염없이 노래 부르나니. 새야, 적은 새야, 이 호호한 대기 가운데 그 한량없는 노래는 아, 니를 위하여 부르는 게냐. 누구에게 드리는 영광이냐. 내게는 오직 오물 같은 오장과 향수와 외롭고 부끄럼만 있거늘. 새야, 적은 새야, 너는 또한 그 자리를 떠나면 혈혈이 어디매로 가서 푸른 그늘 우거진 곳에 앉아 이제 멈춘 노래, 한량없는 신의 은총과 평화와 광명의 사연을 다시 풀이하여 들릴 게냐. 그리고 밤이면 푸른 별빛 곁에서 그 지극히 안식한 앉음새로 푸른 별과 더불어 고운 꿈자리를 이룰 게냐. 아, 하늘 땅 사이 이렇듯 적적히 흘러넘치는 햇빛 가운데서도 내사 가질 바 몸매 하나 갖추지 못하고 아, 이 외로운 길을 지양 없이 가야만 하느니, 나는 내처 가야만 하느니.
매화나무. 겨우 소안을 넘어선 뜰에 내려 매화나무가지 아래 서서 보니 치운 공중에 가만히 뻗고 있는 그 가녀린 가지마다에 어느새 어린 꽃봉들이 수없이 생겨있다. 밤이면은 내가 새벽마다 일어앉아 싸늘한 책장을 손끝으로 넘기며 느끼는 어쩌냐 그 모색 속 한천하를 까무러치듯 외로이도 얼어붙던 먼 산산들. 그러면서도 무엔지 아련하고도 따뜻이 마음 뜸 돌던 느낌을 이 가지들도 느껴왔는지 모른다. 오늘도 표현이 집을 나서 어디고 먼 바닷가에 나가서 그 바다의 양양함을 바라보고 홀로의 생각에 젖었다 오고픔. 이런 수려탄 심정도 어쩌면 저 가지들을 바라보고 있을 적에 내가 느껴 배운 것인지도 모른다. 매운 바람결이 몰려 닿을 적마다 어린 꽃봉들을 머금은 가녀린 가지는 외로움에 스스로 다쳐서는 안 된다고 살래살래 타이르듯 흔들거린다. 북방추색. 먼 북쪽 광야에 크나큰 가을이 소리 없이 내려서면 잎잎이 몸짓하는 고량밭 십리 이랑 세로 무량한 탄식같이 떠오르는 하늘. 석양 두렁길을 홀로 가량이면 애꿎지도 눈부신 제 옷자락에 서른여섯 나이가 보람없이 서글퍼 이대로 활개치고 말리라도 가고지고. 별.
가슴을 저미는 쓰라림에 너도 말없고 나도 말없고 마지막 이별을 견디던 그날 밤, 옆 개울물에 무심히 빛나던 별 하나, 그 별 하나의 젊음도 가고 정열도 다 간 이제 뜨사리도 또렷이 또렷이 살아나. 세월은 흘러가도 머리칼은 휘어가도 말끄러미 말끄러미 무덤가까지 따라올 그 별 하나. 밤비 소리. 아니, 아니라는 것이다. 아니, 아니란 것인가? 겨웁도록 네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란 것이다. 겨웁도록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란 것인가? 그렇게 애답게 살아서는 아니란 것이다. 이렇게 애답게 살아서는 아니란 것인가? 알고 보면 목숨이란 그런 것이 아니란 것이다. 알고 보면 목숨이란 이런 것이 아니란 것인가? 애당초 네 생각이 아니란 것이다. 애당초 내 생각이 아니란 것인가? 한가색 꽃. 어느 그린이 있어 이같이 호젓이 살 수 있으니 한가색 꽃, 여기도 좋으니 한가색 꽃 되어 한가색 꽃 생각으로 살기엔 내 여기도 좋으이. 하세월 가도 하늘 건너는 먼 솔바람 소리도 내려오지 않는 빈 골짜기.
어느 적생긴 오솔길 있어도 옛같이 인기척 멀어 멧새 와서 인사 없이 빨간 지리시 쫓아가고 옆에 덤불에 숨어 풀벌레 두고두고 시름없이 울다 말뿐. 스며오듯 산근을 기어내리면 아득히 외로운 대로 밤이 눈 감고 오고 그 외로움 벗겨지면 다시 무한겨운 하루가 있는 곳. 그대 그린 한가색 꽃 되어 한가색 꽃 생각으로 살기엔 여기도 즐거웠거니. 아, 날의 날마다 다소곳이 늘어만 가는 한가색 꽃, 한가색 꽃. 바다. 이것뿐이로다. 억만년 가도 종시 내 가슴 이것뿐이로다. 온갖을 내던지고 내 여기에 펼치고 나 누웠노니 오라, 어서 너 오라. 밤낮으로 설레어 스스로도 가눌 길 없는 이 서른 몸부림의 노랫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오직 높았다 낮았다 눌러덮은 태초 생겨날 적 그대로의 한 장 비정의 하늘 아래 구할 길 없는 절망과 회오와 슬픔과 노여에 찢고 뒹굴고 부르짖어 못내 사는 나. 때로는 스스로 달래어 무한한 온유의 기름되어 창망이 잦아누운 나. 아, 내 안은 낮과 밤이 으르대고 함께 사노라. 오묘한 오묘한 사랑도 있노라. 삽시에 하늘을 무찌르는 죽음의 포효도 있노라. 아, 어느 아슬한 하늘 아랜 만년을 다무른 채 움직 않고 그대로 우주되어 우주를 우러러 선 산악이 있다거니. 오라, 어서 너 오라. 어서와 그 산악처럼 날 달래어 일깨우라.
아, 너 오기 전에 나는 영원한 광란의 불사신 여기 내 가슴에 있을 뿐이로다. 석굴암 대불. 목 놓아 터뜨리고 싶은 통곡을 견디고 내 여기 한 개 돌로 눈 감고 앉았노니 천년을 차가운 살결 아래 더욱 아련한 핏줄 흐르는 숨결을 보라. 목숨이란 목숨이란 억만 년을 원두어도 다시는 못 갖는 것이매 이대로는 못 버릴 것이매 먼 솔바람 부푸르는 동해 연잎 소요로운 까막까치의 우짖음과 뜻없이 지내는 흰 달도 이마에 느끼노니 뉘라 알랴 하마도 터지려는 통곡을 못내 견디고 내 여기 한 개 돌로 적적히 눈 감고 가부좌 하였노니. 네, 이렇게 해서 어, 유치환 선생님의 사랑하였으므로 행복하였네라 시집 중 열일곱 가지의 시를 읽어봤습니다. 아, 읽는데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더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아, 이 열일곱 개도 모르는 단어 찾아보느라 진짜 <laughs> 고생했거든요. 근데 또 찾고 나니까 아, 이게 이런 말이었구나. 아, 진짜 아, 뜻이 진짜 깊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 낭독이 여러분들한테 그런 어, 마음을, 생각을 이끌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잘 가요.